네, 원래 바로 개같이 자려 했는데 할 일이 남아서 다 하고 자야 됩니다. 다른 데로 갈 친구입니다. 뱀처럼 생겼죠? 근데 도마뱀이라는 거. 총 4마리가 가고요. 얘네 이름은 blue tongue skink입니다. 왜 blue tongue이냐? 보여줘. 보여줘. 네가 어떤 놈인지 보여줘. 자, 이거는 hissing하는 건데 위협하는 거예요. 위협. 하나도 안 무섭다는 거. 빨리 혀 좀 보여줘봐. 보여주자 사람들한테. 보셨어요 방금? Show me what you got. 빨리. 낼름. 낼름. 안 해? 진짜? 한 번만. 낼름. 낼름 한 번만. 아, 보셨죠? 자, 아무튼 다리가 엄청 짧아요 얘네들은. 보이시나요? <laughs> 얘네들은 대구로 가요. 대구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포장을 안전하게 잘 해야 됩니다. 암수구별을 어느 정도 해달라고 하셨어요. 얘네 두상 보고 어느 정도 유추는 되거든요. 이거를 왜 이 야밤에 하냐. 내일 아침 9시에 출발해요, 기사님이. 근데 내가 9시 전에 일어나서 이걸 다 할 수 있을 리가 없지. 자, 이제 포장은 끝냈고, 아, 이거를 포장이랑 다 끝내긴 했는데 이렇게 불안하지? 진짜 뭔가 기사님이 늦으시거나 주무시거나 왜 이렇게 그럴 것 같지? 밤을 새고 9시에 책임지고 보낼까요? 그게 좋을 것 같긴 해. 그게 맞겠죠? 장어 먹으러 왔습니다. 이야, 領域展開. 이야, 領域展開. 존나 맛있네. 어이구 참아, 어이구 참아. 아니 벌써 고장 난다고? 예? 아니 10분 썼다.
오씨. <clears throat> 불로 지지면 얘네가 오그라들면서 강도라 해야 되나? 이게 좀 단단하게 변하거든요. 당연히 건강에 안 좋으니까 저는 숨 참고 냅둡니다. 이번에 드디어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벽에 붙였어요. 돌멩이 느낌 나게. 얘가 살고 있습니다. 공사가 시작이 됐네요. 익숙한 곳이죠? 다시 와버렸다. 학교양 일요일 행사 가자 해가지고 군대 가기 전 마지막 행사인데 봐주자 해서 왔습니다. 차 타고 갔습니다. 6시간. 이야, 루이스텐 가이. 오랜만에 유튜브 한번 올려줘야겠다.
유튜브 접었잖아.
안 잡았어.
안 접었다고? 사이다 안 시켰냐?
어, 있겠지. 있네.
듣고 있어?
응.
그렇게만 봐.
옛날에 막 타짜 기술 같은 거 배우지 않았어? 우리 옛날에 타 진짜로 그 막 손톱으로 찍어놓고 막 이렇게 쏙 돌리고 막 이렇게.
그런 거 있어. 손톱으로 찍고. 난 어떻게 해요?
죽은 건 안 알려줘도 돼?
어, 죽은 거 안 알려줘도 돼.
봐봐. 왜 봐?
안 되구나.
왜 봐? 이렇게 하는 거야. 뭐가 이렇게 안 해. 뭐가 이렇게. 끝났구만. 어떻게 할 건데 이제. 5개.
나 10이야?
5개.
나 10이야?
응.
10이야?
12 앞마당.
5개.
내가 10인가? 예찬이가 왜 죽지?
와, 이겼네.
다행이다.
형은 아직 리딩을 못해. 형은 말만 많아. 형은 말만 많다니까.
아, 애매한데. 아, 내가 좀 애매한 것 같아.
자신 없지? 왜냐? 내가 높으니까. 내가 높다는 걸 완벽하게 파악해버렸으니까 내가 높은 거야.
아니야, 너가 애매해. 너가 애매해.
뭘 애매해 높은데.
너가 애매해.
뭘 애매해 높은데. 돈 주고 싶어?
콜.
이래. 내가 진짜 실려. 지가 알아서 들어가는데? 뭐지?
집에?
어, 들어갔잖아.
병원 가자 하고 타는 거야?
너도
뭐라는 거야?
응?
뭐라는 거야?
자기 버리니.
호두. 그냥 결막염의 비만이야? 집에 가자. 거기 내 자리.
쑥 내려. 근데 이렇게 가면 안 돼. 뭔 말인지 알아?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일규 형도 외출을 했고 혁규 형은 배그밖에 안 해가지고.
물에 먹을 게 있나 보다. 애들이 저렇게 앉아서 있는
긴가 봐. 들어가시면 돼요. 저희 등록.
이거 여기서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외출해봐 나왔을
하나 둘 셋 넷.
편하게.
반만. 어? 이거 반만 섞어봐 괜찮아.
목숨빵이다.
진짜 목숨빵이다.
가위바위보 선해.
가위바위보 보. 반점이야.
아, 뭔 소리야. 이상한 말 하지 마요.
주인공의 삶을 살고.
그거 버린 지 1년 됐다니까.
형이 안 때렸냐?
나? 내가 때렸어.
아!
너요? 쉽지 않았어, 나.
현우 씨 몇 년생이에요?
저요?
응.
와, 이건 좀 서운한데요?
형이 00이야.
저도 00이에요.
아, 00이에요? 아, 00이었구나.
왔어, 아래로 왔어. 여기서 뭐 했어?
담원기아 행사.
아니 그게 아니야. 내려.
목숨빵이다.
어.
고맙다, 기대할게. 수고.
잘가요 데프트 KT 롤스터의 가장 밝은 별입니다.
사실 이 이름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좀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제목을. 네, 여러분, 데프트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혁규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떠올려보니 처음 만났을 때가 가장 먼저 떠오른다. 행복과 성공이 함께하길 기원할게.
당분간은 아마 매일 반복되던 일상이 좀 달라져서 당황스러울 거야. 그렇지만 마음 편하게 갖고 잘 먹고 운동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국내로 좋은 곳에 여행도 많이 다녔으면 좋겠어. 그리고 아직 후반에 의무도 남아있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불투명하지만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너의 길을 잘 찾아서 걸어가길 바래. 그러다가 힘들 때는 언제든지 너를 사랑하고 응원하고 기다려준 팬들을 기억하고 또 가족들이 있다는 것도 항상 기억해주고 엄마는 언제든지 너를 지지하고 너를 위해 기도할게. 사랑해.
사장 이호식 대도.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차근차근.
차근차근 차근차근.
네.
시작!
정규 형 사랑해.
아이스크림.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수님들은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이렇게 서로에게 좋은 영향 받고 끼치면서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거는 어떻게 죄송한데 좀 혹시 약속이 가능할까요?
그래도 힘써면 아는데. 그렇지.
싫어?
뭘 싫어?
어.
싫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해야 돼?
엄청 엄청 싫어하는데.
할아버지가 이제 인식했어.
아, 이렇게 오늘 공부 바라는.
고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빨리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그래서 그때 원래 그거 뽑자마자 상수 형이, 그러니까 누군가가 올리라고 했거든요, Insta에. 근데 아 이거 나중에 올려야 된다 해가지고.
많이 참았습니다. 그 뒤에 번호가 써 있었어요. 5개인가 6개인가. 로또를 해야 되나? 아니야.
맞아요. 우리 결승전 날 뭐 교회 가서 돈 내고 기도하고. 대동빈!
뭐야?
대동빈.
그 어머님 들으셨어요? 그때 되게 재밌었던 게 결승 전날에 저희 연습실에 침대가 있었어요. 연습실 있고 옆에 침실이 있는데 저희가 <laughs> 침실에 다 누워가지고 실버 스크린 틀면서 내일도 패패승승승 무조건 이길 거야 이러면서 저희 이러고 놀고 있었어요.
이거 듣는 그때 오히려 그냥 재밌었지.
잃을 게 없는 팀이었죠.
어, 맞아 맞아. 잃을 게 없어서 애초에 부담이 안 됐어요.
근데 이게 보통 5세트 가면 4세트 이긴 팀이 그냥 분위기가 좋아져요.
그때 IG 이겼으면 우승했을 것 같아. 그때 내가 기억나는데 유충인가 전령을 치고 계셨어. 맞죠?
그래서
여기 안 익어 그냥. 여기는 안 익어.
하나, 둘, 셋, 짠!
짠.
자, 운동 잘하시고 허리 잘 챙기시고.
도중 이탈하는 사람들.
좋았다. 형이 좋았어. 형이 좋았어.
좀 더 생색 한 번씩 내주면서.
좋고 잘했어.
좋고요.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 응원할게요.